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이십 절에 보니까 참 무서운 장면이 나옵니다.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짜 자기 부모님을 저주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오은영 박사가 출연하는 티비 프로그램을 보면 부모에게 폭언을 하고 욕설을 퍼붓고 심지어, 어, 물리적인 폭력을 가하는 자녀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어쩌다 그런 지경에 이르렀을까요? 오은영 박사가 솔루션을 제시하는 것은 과학을 통한 것입니다. 과학은 이렇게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그 원인을 찾습니다. 어, 그 원인은 부모의 잘못된 양육 방식, 부모가 어릴 적 성장 과정에서 겪은 문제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또는 아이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 환경, 아이의 타고난 성향에서 문제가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문제의 원인을 발견할 수 있도록 생각하는 이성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원인을 찾는 것은 잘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이론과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이성과 경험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도 인정해야 합니다. 원인은 눈에 보이지 않고 생각하지 못한 곳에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심지어 우리의 이성이 내 감정이나 성향, 주관성에 깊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열심히 원인을 분석한다고 했는데 잘못된 결론에 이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게 기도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야 할까요? 오늘 첫 번째로 말씀을 통해 생각할 점은 하나님을 닮은 자녀 양육을 하라입니다. 어, 실제로 부모가 되어보면 부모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어, 좋은 대학을 나오고 열심히 공부했어도 정작 어떻게 하는 게 좋은 부모가 되는 건지 우리는 배운 적이 없습니다. 사랑해서 자녀를 낳았지만 막상 부모가 되고 보면 부모 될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이라곤 보고 자란 것, 즉, 어, 내 부모님이 한 것뿐인데 어쩔 때는 부모가 잘못한 것을 나도 그대로 답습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부모됨을, 우리의 자녀 양육을 구원할 수 있는 좋은 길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 양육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 아버지를 닮는 것일까요? 슈퍼맨처럼 자녀의 모든 필요를 빠짐없이 풍성히 채워주는 걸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백년치 양식을 한 번에 주시기보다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편입니다. 심지어 자신의 자녀들이 광야를 걷게 하시기도 합니다. 최고급 명품으로 물질적 필요를 다 채워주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닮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억울함이 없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닮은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가장 공의로운 재판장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옳고 그름의 바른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을 엄정함만으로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와 사랑과 격려 속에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부모님이라면 자녀들이 믿을 수 있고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물론 어떨 때는 부모님도 답을 모를 수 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모습 그 자체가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교육이 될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말씀을 통해 생각할 점은 자녀가 하나님을 위해 살게 양육하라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모님을 저주하는 자녀가 왜 부모를 저주하는지가 나옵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부모의 유산을 빨리 받고 싶어서 부모님이 빨리 돌아가시라는 식으로 저주를 한다는 뜻입니다. 저거 다 쓰고 돌아가시면 어쩌나, 빨리 돌아가셔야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더 받을 텐데 하는 식으로 무서운 저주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모를 저주할 때 오히려 자녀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한답니다. 젊은 자녀가 돌연히 죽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자녀가 죽지 않고 저주한 대로 부모가 빠른 시일 내에 돌아가셔서 유산을 잔뜩 차지했어도 그 유산이 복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어줍잖게 사업한다고 하다가 다 날려먹는 것이죠. 쉽게 들어온 돈은 쉽게 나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 장에 보면 부모를 저주하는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죽이라고 할 정도로 이것은 아주 무서운 죄입니다. 부모님은 하나님 대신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모님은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대하듯이 공경해야 합니다. 노년까지도 존귀한 노년이 되시도록 언제나 축복하고 물심양면으로 섬겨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자녀된 자로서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고 말씀할 뿐만 아니라 부모된 우리가 우리 자녀로 하여금 무엇을 위해 살게 할 것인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모는 자녀가 돈을 위해 살게 했습니다. 말로는 아닌 척해도 실제 삶으로는 돈이 최고라고 가르쳤습니다. 돈 귀신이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눈에 부모도 부모로 안 보이고 부모가 가진 돈만 보여서 부모가 빨리 죽었으면 하고 저주하지 않았겠습니까? 나는 내 자녀가 무엇을 위해 살게 하고 있습니까? 나는 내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주고자 합니까? 돈입니까? 집입니까? 학벌입니까? 아니면 신앙입니까? 이거 다요? 재물에도 부유하고 하나님에 대하여도 부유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고 성경을 배우고 기독교 신앙을 배우고 주님을 따를 수는 없습니다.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려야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재물과 하나님에 대해서 동시에 부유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천진난만한 생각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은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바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기 아들을 죽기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가슴이 찢어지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아무런 욕심을 부리지 맙시다. 주님께 드립시다. 부족한 아이지만 주님을 위해 써주시옵소서 고백합시다. 주님을 위해 살아라 가르치는 우리가 됩시다. 내 아이가 원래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주가 쓰시겠다 하면 즉시 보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모님을 통해 이 땅에 태어나고 부모님의 양육을 통해 성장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부모님에 대한 불만이 부모 공경하는 것을 가로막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이 강건하게 하시고 노년이 평안하게 하시며 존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쓸 것을 넉넉히 주시옵시고 언제나 주 안에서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같이 부족한 자들에게 자녀를 주시고 부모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부모로 자녀를 양육하면서 지금까지 잘못한 것도 많고 후회가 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을 주님께 데려오고 주님께 바쳤던 복음서의 사람들처럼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 데리고 나아가니 주여 받으시고 주님께서 친히 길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심이 자녀를 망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녀를 향한 우리의 더러운 모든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그 욕심을 철저히 죽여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닮아서 공의로운 부모가 되게 하시고 신뢰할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금이라도 자녀와 어려워진 관계가 있다면 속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기적적으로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다 예수를 잘 믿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시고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마음 문이 복음 앞에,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주님 친히 그 마음을 두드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을 지켜주시옵시고 만나음의 주라기를 내려주시옵시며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옵기를 바랍니다. 연약해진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시며 외로움 속에 있는 성도님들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복을 내려주셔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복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